우와. 예나야, 노래 잘 불러줘.
응.
생일 축하 노래.
응.
음.
시.
음, 얘네 너무 떨어져 있다. 예건이 저쪽으로.
여기 앉아.
음.
시작합니다.
같이 좀 붙어 있어봐, 가운데.
예나 이쪽으로 와. 가까이 와.
어, 가운데 붙어봐. 어.
시, 시, 시작.
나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,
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예건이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예건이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해요. 하나, 둘, 셋.
불어주세요. 불어주세요. 아이고, 잘 불어.
축하해, 우리 아들.
예건아.
건강해라.
예나도 예건이 축하해 해줘.
축하해.
예건이 생일 축하해 해야지.
예건아 축하해.
음, 우리 아들 건강해요.
음, 누나가 축하한대.
아우, 아프지.
음, 무럭무럭 잘 크자.
응.
음. 피날레는 그거냐?
그래, 그래, 그래. 잘했어.
<laughs> 마지막은, 마지막은 그거야?
그래, 그런 것도 하나 남겨놓긴 해야 돼.
어.
그럼 예나 건, 예나 초코 먹을래? 속에 초코인데.
잘 먹는다.
계속 맛있겠지.
냠냠냠냠. 아이고, 잘 먹어.
이 케이크 네가 다 먹을 기세?
음,
응?
내 나라도 생크림 먹을래.
다 먹을 수도 있을 거야, 아마.
먹어봐. 예나도 먹어봐.
냠냠냠냠.
아빠도 한 입 주자.
예건아, 맛있어?
아빠는 김씨니까 김 먹어. 김.
맛있어?
예나 안에 초코 줄까?
냠냠냠.
초코?
아니, 생크림 먹을래.
응, 초코 먹어.
음, 예건이 더 줘.
더 줘, 아들?
내가 생크림 좋아해.
음,
응.
주는 거잖아. 줘, 줘, 줘. 암, 냠, 냠, 냠.
예나 너 그거나 먹어.
음,
생크림 맛있다.
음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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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
내가 생크림 먹었다.
어.
음, 예나도 먹어봐.
생크림.
음.
음,
음, 맛있네.
생크림 맛있다. 생크림, 생크림.
음,
왜 아, 왜 아빠도 먹어요?
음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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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음, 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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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음,
응. 내가 먹는 거 봐.
음, 음, 이쁘게 먹네. 음,
맛있네.
음, 맛있어, 예나야? 음, 예나 이쁘게 먹네.
무언 시트에서
음, 음,
음.
말이었어.
맛이 없어 또 갑자기? 맛있어, 예건아?
예나 이거 구슬 먹어봐. 구슬에서 사탕 맛 나.
맛있어?
사탕 맛.
<laughs> 맛있어?
구슬 이거.
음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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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사탕이야. 구슬 사탕 이거.
깜짝 놀랐잖아. 음.
이거는
냠냠냠.
천천히 먹어.
음, 예나는 많이 먹어. 음. 예건아, 일어나. 음. 오, 뺑글뺑글뺑글. 뺑글뺑글. 뺑글뺑글. 응, 뺑글뺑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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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음. 아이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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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치워? 치워? 아이고.